안녕하세요. 서울산업대학교 모정혁이라고 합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사출 성형 공정에서 웰드라인 형성 양상에 따른 weldline의 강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성형품의 표면에 나타나는 weldline은 외관도 나쁠 뿐만 아니라 기계적 물성을 저하하는 원인이 됩니다. 본 연구에서는 금형 설계와 또 사출 성형 공정을 바꿔가면서 weldline 강도의 변화를 측정하였습니다. 제가 발표할 순서를 간단하게 서론과 실험, 그다음에 결과 및 고찰, 그다음에 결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Weldline의 분류 및 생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Weldline은 크게 hot weldline과 cold weldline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그림에서 왼쪽에서 보시는 것 같이 hot weldline은 게이트가 한 곳에 있고 중앙에 hole이나 또 심한 두께 차이로 인하여 수지가 분류 후 쪽에 다시 합류가 일어날 때 생기는 weldline이 hot weldline으로 나타내고 또 두 개 이상의 게이트로 인해서 용융수지 정면에 만나는 weldline이 cold weldline으로 구분됩니다. Weldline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융수지가 양쪽에서 두 개의 게이트로 인해서 용융수지가 만날 때 용융수지 끝부분에는 parting flow 현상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서 표면에는 weldline이 수지가 만나는 곳과 평행하게 분자가 배열됩니다. 이로 인해서 표면에는 V notch가 생기고 외관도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이런 notch로 인해서 기계적 강도가 저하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강성을 보강하기 위해서 carbon fiber나 glass fiber를 첨가하는데 이런 weld부에서는 특히 필러의 평행한 배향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강도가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Weldline에 관련된 선행적 연구를 보면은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었는데 weldline의 morphology에 관련돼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V notch와 parting flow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었었고 또 성형 조건, 사출 온도와 금형 온도, 그 다음에 압력에 관련된 변수를 가지고 weldline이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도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성형 해석과 그 다음에 보조 cavity나 weldline의 합류각에 따른 weldline의 강도에 대한 연구도 진행되었습니다.
본 연구의 목적으로는 금형 설계 조건과 사출 성형 조건에서의 weldline의 강도를 인장 시편과 사각홀이 있는 시편을 이용하여 또 성형 조건으로는 사출 온도, 금형 온도, 사출 압력을 이용하여 다르게 나타낸 weldline 강도를 보는 걸로 연구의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weldline의 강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으로 금형 설계적인 측면에서 고려하는 연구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했던 실험 시편에 대한 형상입니다. 그림과 같이 5가지의 실험 시편이 형성이 있고요. 인장시험에 필요한 ASTM D638에 있는 standard 규격을 가지고 게이트를 한쪽에 놓아서 weldline이 없는 시편과 두 번째 보이는 같이 양쪽에 게이트를 두어서 중앙에 인위적으로 weldline이 만드는 시편, 또 다른 연구에서 제안된 양쪽 게이트를 주고 보조 cavity를 주어서 추가 유동을 일으킨 시편과 저희 본 연구에서도 제안된 양쪽 게이트를 주고 이쪽에 두께 편차를 주어서 유동의 흐름을 교란하는 시편, 그리고 한쪽 게이트와 중앙에 hole이 있고 이 hole을 이용해서 weldline 거리, weldline 합류각에 따른 인장 강도를 측정할 수 있는 시편 5가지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에 다섯 번째 나왔던 시편에 대한 설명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게이트가 이쪽에 있고 중앙에 hole이 있고 이쪽으로 flow 패턴이 생기면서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 각각 합류각이 틀립니다. 이때 이 부분을 각 세 부분을 추출하여 합류각에 따른 인장 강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사출 성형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출 성형기는 LG에 있는 15인도 사출 성형기를 이용하였고, 재료는 삼양사에 있는 PC와 삼성종합화학에 있는 PP, 그리고 성형 조건으로는 수지 온도와 금형 온도, 압력을 각각 각 수지에 맞는 기준을 조건으로 해가지고 위아래 하나씩 단계를 두어 세 가지 변수, 세 가지 인자를 가지고 실험하였습니다. 여기서 수지 온도는 사출 성형기의 노즐의 온도를 말하는 것이고, 금형의 온도는 금형의 cavity 부의 평균 온도, 그 다음에 여기서 압력은 사출기의 최대 사출압을 백분율한 것으로 나타냈습니다. Weldline의 강도를 측정하기 위한 방법으로 인장시험기를 이용하였고요. 여기에 있는 대형에 있는 T마스터기의 만능 인장시험기를 가지고 인장시험을 하였습니다. 이때 실험 조건으로 인장 속도는 각각 분당 50mm로 하였고, 각 재료마다 strain stress curve가 각각 다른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PC는 하단 응력을 기준으로, PP는 최대 인장 응력을 기준으로 실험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결과 및 고찰입니다. PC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PC는 weld line이 없는 것과 weld line이 있는, 그러니까 처음에 말한 첫 번째 시편 형상과 두 번째 시편 형상을 가지고 시험하였습니다. 왼쪽에 weld line이 없는 부분은 보면 금형 온도가 40에서 60도까지는 인장 강도가 약간 증가하나 금형 온도가 더 높게 되면 인장 강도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노즐의 온도, 수지 온도가 올라갈수록 인장 강도 값이 5.5에서 6.5로 점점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weld line이 있는 시편 같은 경우는 그 값의 편차가 다소 적고 weld line이 없는 시편보다는 인장 강도 값이 더 떨어집니다. 또 편차가 약간 적으나 그 그래프 성향은 금형 온도가 올라갈수록 강도가 저하되고 수지 온도가 높을수록 강도가 증가됩니다. 이거는 이제 세 번째 시편 보조 cavity가 있는 시편과 이제 두께 부분의 두께를 조절한 시편 두 가지 가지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두 가지 시편 다 사출 압력이 증가할수록 weld line부의 인장 강도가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께 부분의 편차를 둔 시편이 약간 다소 weld line의 강도가 다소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원인으로는 저희가 mold flow를 이용한 성형 해석을 했을 때 이 또 게이트 부분과 또 이번에 weld line 부분의 이제 압력 손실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두께 조절한 시편이 압력 손실이 다소 적었고 이 얘기는 사출 압력이 weld부에 더 많이 많이 가해졌다는 말입니다. 많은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에 weld line 부분의 결속력이 결합력이 더 강해져서 weld line의 강도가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시편인 PC와 합류각, 처음에 0도, 그 다음에 58도, 114도 각각 합류각에 따른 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합류각이 증가할수록, 각이 증가할수록 인장강도값이 높게 나타나고 세 번째 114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 금형 온도가 높을수록 인장 강도값이 증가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PC의 각 형상별 인장 강도값을 비교하였습니다. 이 값은 각 조건에 따른, 아까 말씀드린 성형 조건에 따른 그러니까 수지 온도, 금형 온도, 압력에 관한 값을 평균낸 값으로서 weld line이 없는 부분을 100으로 놨을 때 weld line이 있는 부분에 관한 각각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편이 weld line이 있는 곳은 81.2%고, 그 다음에 보조 cavity가 있는 81%, 그 다음에 두께를 조절한 시편 같은 경우는 84.6% 나타납니다. 본 연구에서 제안된 두께 조절한 시편이 인장 강도를 증가하는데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PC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C도 weld line이 없는 부분과 있는 부분을 각각 비교해 봤을 때 weld line이 없는 시편은 금형 온도가 30에서 60도로 증가할수록 금형 온도가 높아질수록 인장 강도 값이 증가하였고, 반면에 수지 온도가 올라갈수록 인장 강도 값이 떨어졌습니다. 이 현상은 똑같이 weld line이 있는 두 번째 시편과 같이 금형 온도가 증가할수록 인장 강도 값은 증가하였으나 수지 온도가 증가할수록 인장 강도 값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weld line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인장 강도를 비교해 보면은 값에 다소 차이는 있지만 weld line이 없는 부분이 인장 강도 값이 다소 떨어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네, weld line이 있는 부분의 인장 강도 값이 다소 떨어졌습니다. 다음은 PC의 세 번째와 네 번째 형상인 보조 cavity가 있는 거랑 두께 조절한 시편의 비교입니다. 이것도 앞서 PP와 마찬가지로 사출 압력이 증가할수록 인장 강도 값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두께 조절한 시편 값이 보조 cavity 있는 것보다 인장 강도가 다소 높은 걸 나타냈습니다. 또 같은 방법으로 mold flow를 이용해서 성형했을 때 게이트 부분과 그다음에 weld 있는 부분에 대한 압력 손실이 두께 조절한 시편이 다소 적어 더 많은 사출압이 weld 부분에 걸려서 인장 강도가 증가하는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은 PC의 다섯 번째 시판인 거리와 합류각에 따른 인장 강도입니다. 금형 온도가 높을수록 여기 260도에 30도, 그 다음에 45도, 금형 온도가 높을수록 인장 강도 값이 더 큰 걸 알 수 있고, 수지 온도에 따른 편차는 다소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형상별 인장 강도 값의 비교입니다. 앞서는 마찬가지로 weld line이 없는 것을 100으로 봤을 때 weld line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시편은 95.7%, 그 다음에 보조 cavity, 그 다음에 두께 조절한 시편이 98.2, 99.3%로 나타났습니다. 이 또한 저희가 본 연구에서 제안한 두께 조절 시편이 인장 강도 값을 보강하는데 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성형 조건에 따른 weld line의 강도를 각 요소별로 확인해 보면은 수지 온도를 놓고 봤을 때 PC 같은 경우는 수지 온도가 높을수록 강도가 증가하였고 PP는 수지 온도가 높을수록 강도가 저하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또 금형 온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PC는 금형 온도가 높을수록 강도가 저하하였고 PP는 금형 온도가 높을수록 강도가 증가하였습니다. 서로 상반된 결과가 나왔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재료적인 특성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마 weld부의 단면을 측정하여서 단면을 잘라서 morphology를 보거나 각 재료의 온도에 따른 가스 발생률을 이렇게 앞으로 실험을 한다 그러면은 보다 더 정확한 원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형 압력으로는 압력이 상승함에 따라 weldline의 결합력이 우수하여서 강도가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제품 설계에 따른 측면을 봤을 때 weldline의 용융 선단의 합류각이 증가할수록 강도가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또 본 연구에서 제안된 weld 부분의 두께를 조절한 시편의 경우 용융수지의 흐름을 교란하여서 weld부의 강도가 증가하는데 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를 유추해보면은 성형품이었을 때 weld 부분의 강도가 취약할 경우 금형 설계를 통해서 그 부분의 두께를 조절하면은 어느 정도 취약한 weld 부분의 강도가 보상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발표 마치겠습니다.